자, 오늘 4일째 여기 작업 들어왔습니다. 내일까지 이제 할 거라고 보고 조금 여유있게 작업을 하려고 오늘 사람도 좀 더 왔습니다. 더 왔고 이제 잔잔하게 손 벗고 하고, 여기 밑에도 뭐 창고 같은 게 하나 있네요. 여기도 태워야 되고. 오늘은 1층에 추가된 부분하고 2층에 추가된 부분 방바닥 걷고, 오늘 반장님은 요거 지금 어제 하던 거 철거하고 여기 벽 추가된 거 요거 철거할 겁니다. 철거하고, 아직까지 해가 안 떴습니다. 해가 안 뜨고, 오늘 이제 여기 슈트 챙겨가지고 2층 폐기물은 요 슈트로 다 내릴 겁니다. 예. 지금 저기가 여기 원래 불법 건축물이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철거했고, 저기 지금 뒤쪽에 있는 부분도 철거를 할 겁니다, 오늘. 예, 이런 거는 이제 반장님이 다 혼자 다니면서 다 검거하고, 어제 포크레인이 들어와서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역시 장비의 힘이 대단합니다. 인간의 힘도 대단하지만 무엇보다도 장비가 할 수 있는 발휘하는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오늘도 안전하게 작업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크게 이제 위험한 작업은 없고, 이제 바닥 치는 일 그런 게 일이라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2층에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, 셔터로 가지고 지금 작업 내려오고, 오늘 폐기물을 지금 이렇게 다 먼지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물을 이빠이 뿌리는 이빠이. 물 필요하면 이거 땡겨 올리면 된다.
뭐 아침 안 먹고 왔는가 봐. 여기서 대처하려고.
아니, 너 늙었다, 이거.
어디다가? 여기.
좀 어제 아들 그렇네. 옛날에 다 주먹는데, 어제 아들 안 주먹냐.
아니,
우리는 머리빨 바닥 씹먹는데.
보약 한잔 해먹어라. 그것도 덜 힘이 없어서 널 잡히나.
우리 다 주먹었잖아.
우리 좀 먹지.
호박은 뭐라고 다 주먹는데.
자, 좀.
응.
이번 다 걸리네. 오늘 자, 한번. 야, 다 찍히다, 이제.
어?
다 찍히다.
또 언제 또 갖다 놨나?
아,
돌아 먹은 거 나 돌아 먹어.
밥을 금방 했나? 우지를 뜨겁노? 네, 저희들 점심 먹고 왔습니다. 점심 먹고 왔는데 지금 추가된 부분 요거 벽체 예전에 털었고, 이게 이제 자주구리하게 손볼 거 이렇게 손보고, 제가 지금 오전에 계속 여기 있는 폐기물 신설 좀 작업하고, 이거는 오후에 제가 또 실어 음, 바닥이 조금 문제가 돼가지고 여기 2층에 난방바닥이 더블로 돼 있습니다.
예. 아니, 안 보이죠, 사람이. 이거.
더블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시간도 많이 걸리고 폐기물도 많이 나오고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이거 걷으면 이제 끝이지, 여기는.
네.
예.
여기도 밑에 한번 더 걷어보자.
요건 없어, 밑에.
없다고요?
예, 요건 없어. 거의 끝이라. 바닥 이중벽이 이중바닥이 돼가지고 이거는 뭐 그냥 추가 비용 없이. 아, 오늘 구름이 예쁘네. 와, 오늘 날씨가 끝내주네. 이야, 일한다고 미쳐가지고 하늘 한번 쳐다볼 시간이 없었네. 이봐라, 이 구름 한번 봐봐라. 야, 예술이다, 예술. 이런 날 산에 갔으면 죽이는데 어제하고는 완전 다르네. 날씨 좋네. 봄날, 봄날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저희가 추가 비용 없이 그냥 일단 해주기로 그렇게 했습니다. 했고, 오늘 2층을 완전히 마무리하고 2층에 이제 올라올 일 없도록 그래. Hi, 반가 반가 반가. <laughs> 그걸 뭐, 야, 멋있다. 또 저거 또 그거네.
누구십니까?
녹두장군. <laughs>
어디서 오십니까?
아, 싹쓸이. <laughs>
싹쓸이 오세요. 뭐, 돈 떼도 못한다면서요.
아, 지금 그게 모자이크 처리한 거네. 아, 근데 모자이크를 형님이 하면 되나? 내가 이렇게 해야 돼. 아,
BMW 한 대 주문해놨다면서요.
BMW 어찌 생긴 줄도 모르는데, <laughs> BMW가 뭐, 구루마가.
이제 2월 15일에 내려온다면서요.
누가 그러던 거. <laughs> 본인도 모르는 BMW.
야, 1년에 BMW 한 대 석이네. 집에 지금 뭐, SUV 그 BMW 한 대. 일반, 지금
<laughs> 순세.
딸께서 그 뭐,
아, 미치.
딸은 그 벤츠인가? 그게 벤츠 아니고 뭐 BMW 아니고 차를 안 모네.
그럼 차가 그럼 몇 대입니까, 총 우리? <laughs>
차가 화물차가 4대, 승용차가 BMW 한다고 벤츠 한 대, 그럼 뭐 6대, 그럼 뭐 주택 한 채, 그 상가 한 채, 땅 500평.
6대. <laughs>
진짜 부자입니다.
또 이야기가 또 있다, 이거.
그리고 한 가지 딱 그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빚도 많습니다.
<laughs> 빚이 엄청 많습니다.
<laughs>
<laughs> 형님 그 얼마 전에 그거 샀다면서.
모든 게 많습니다. 모든 게.
람보르기니인가 뭐.
장난감.
<laughs> 장난감.
장난감.
아, 이래라, 고생했습니다. 오늘 예, 주택 4일째.
자, 잘합니다.
이야, 진짜 완전 대단한 싹쓸이. 완전 멋진 싹쓸이. 2층을 끝냈습니다.
아, 오늘 몇 차 나왔노?
끝내놓고서 짠짜라짠짜 6차 나오.
어? 6차. 어제 15돈차 2차, 5돈차 1개, 1톤차 1개, 오늘 6차.
15돈차도 5돈차 하나, 또 1톤 트럭 한 차. 자, 2층을 끝내놓고서
집을 완전 한 채 벗어난 게 벗어난 거야.
내 커피는 어디 가시고?
저 1도 트럭에 1.5톤 실는다 봐야 안 되나?
1.5톤, 1.5배씩. 그럼 형님, 저, 둘이 가가지고 할래? 그만, 월영동.
뭐? 누구가 뭐, 내일은 차만 대도 뭐 싫잖아.
그렇지.
꼬회장 갖다 버리고, 오늘 2,000원이라서 그거 했지만도.
그렇지, 그렇지.
알잖아. 그 둘이 잠깐 하고 빨리 오면 되잖아, 우리.
둘이서 잠깐만.
한 시간 하면, 한 시간 한다면서.
1시간 반은 해야 된다.
그렇게 둘이 하면 뭐, 70분이네.
그럼 아침에 왔다 갈까?
그래.
음료수 있어요. 뭐? 음료수요. 간봉도 있어요.
끝내놓고서.
뭐,